안녕하세요. 생활불교의 도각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업에 대해서 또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저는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그분들의 오는 기운을 느낍니다. 어떤 분들은 전생에 업으로 인해서 아주 이 생에 고통받는 그런 분들이 보이면은 참 마음이 아픕니다. 우리 사람들은 알게 모르게 이제 죄를 짓지요. 설마 내가 이런다고 누가 알겠나? 내가 또 이걸 이렇게 한다 해서 무슨 과보를 받겠나? 누가 보는 사람도 없는데. 그렇지만은 자기가 한 그 일은 반드시 돌아오게 돼 있습니다. 우리가 좋은 일을 많이 하면은 그 선업도 반드시 돌아오게 돼 있죠. 본인이 안 받으면은 자식들이 좋은 일이 오게 됩니다. 근데 내가 나쁜 업을 많이 지으면은 반드시 자기가 받게 됩니다. 이 생에서 안 받으면은 다음 생에서도 받게 됩니다. 저는 거미를 보면은 그렇게 겁이 났습니다. 거미와 무슨 안 좋은 그런 일도 없었는데도 학교 다닐 때 친구들이 거미를 잡아서 내 옷에 붙이거나 내 등 뒤에 거미가 붙었다면은 저는 기겁을 하고 난리를 칩니다. 트라우마도 그런 트라우마가 없었습니다. 거미만 보면은 소름이 끼쳤거든요. 큰 거미든 작은 거미든 하여튼 거미란 그 말만 들어도 소름이 끼칠 정도로 거미가 겁이 나고 무서웠습니다. 아마 전생에 거미와 안 좋은 그런 일이 있었던 모양이죠. 사람들이 살면서 여러 가지 또 직업을 가지게 되잖아요. 근데 본의 아니게 좋은 직업이 있는가 하면은 또 안 좋은 그런 직업이 있습니다. 공부를 많이 한 분들은 좋은 직업을 갖게 되죠. 근데 아주 옛날에는 공부를 또 많이 못한 분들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또 안 좋은 직업도 또 가지게 되고 그 직업에 인해서 안 좋은 그런 업을 지어갑니다. 그런 것을 볼 때 참 이게 한 일이 어떤 일이냐에 따라서 저는 참 답답한 마음을 한 번씩 가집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업에 대해서 몇 가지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이야기도 실제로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불자님들 경각심을 한번 일으키기 위해서 업장소멸 기도를 열심히 하시게끔 만들기 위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잘 들으시고 한번쯤 참여하실 분은 참여기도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아주 옛날에 40 중반쯤 된 처사가 한 사람 살고 있습니다. 이 처사는 학교 문 앞에도 가보질 못했습니다. 부모님들이 일찍 돌아가시는 바람에 혼자 자랐지요. 그러다 보니까 고아원에서 자랐습니다. 공부도 옳게 못했지요. 옛날에 고아원에 살다 보면은 그렇잖아요. 겨우 먹는 것에 만족할 정도로 생활이 아주 궁핍했습니다. 나이는 이제 들어가고 하다 보니까 어느 인연을 만나게 되죠. 애가 한 애가 태어납니다. 그러자 와이프가 일찍이 세상을 떠납니다. 그러자 이 처사는 아들 하나와 생활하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생활을 해야 되고 마땅한 직업은 가질 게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우연히 아는 사람이 뱀을 잡아서 파는 사람을 알게 됐습니다. 그런 사람을 땅꾼이라지요. 뱀을 전문적으로 잡아서 이제 파는 사람인데 지금은 이 뱀도 함부로 못 잡습니다. 이제 법으로 금지가 돼 있지요. 옛날에는 이 뱀을 잡아서 파는 사람이 아주 많았습니다. 그리고 특히 남자들은 뱀탕이래 가지고 많이 또 먹었지요. 이 사람은 아, 이게 내가 하면은 참 괜찮겠다 싶었어요. 그리고 이 처사는 온갖 어려움을 겪으면서 살다 보니까 좀 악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좀 잔인했지요. 그러다 보니까 뱀을 잡아서 생활하고 있는 이 사람과 아주 잘 통했습니다. 뱀 잡는 방법하고 뱀을 파는 방법, 뱀을 탕을 끓여서 먹는 방법, 이제 다 그걸 배우게 되죠. 그래서 훌륭한 땅꾼으로 직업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이 뱀도 어디에 많이 있는지 산으로 가서 싹 훑어보면은 뱀들이 모여 사는 곳이 딱 눈에 들어온답니다. 집중적으로 뱀을 많이 잡아가지고 팔고 또 그것으로 생활하고 또 애를 키우고 이래 살았지요. 처사가 뱀이 많은 곳을 한 군데 또 아는 곳이 있었어요. 처사가 사는 그 위에 연못이 하나 있었는데 연못 옆에 큰 돌 밑에 뱀 겨울 되면 동면하러 들어오는 곳을 갖다 찾았어요. 그러다 보니 한 겨울만 되면은 그곳에 가면은 많은 양을 갖다가 아주 쉽게 잡는 그런 일을 갖다가 이제 알고 있었죠. 이제 세월이 가면서 잡아서 팔기도 하고 잡아서 먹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뱀으로 인해서 생활해 나가죠. 그래서 하루는 이제 자기가 아는 아주 뱀이 많이 모여있던 그 연못 가위로 갑니다. 가서 아주 뱀을 갖다가 많이 이제 잡게 되죠. 그 중에서 아주 큰 뱀이 눈을 피해서 도망을 가더랍니다. 저놈이 아주 크고 돈이 될 거거든요. 저놈을 놓치면 안 된다 싶어가지고 가지고 있던 짝대기를 갖다 들고 쫓아갑니다. 뱀은 자기가 살생의 그 위협을 느끼고 이제 도망을 가는데 처사는 끝까지 쫓아가서 짝대기로 치가지고 잡게 됩니다. 이 뱀은 보통 뱀이 아니고 독을 갖다 강하게 가지고 있는 아주 비싼 값을 받는 큰 뱀이었습니다.
집에 와가지고 팔 거라고 통에 이어놨는데 처사가 생각을 합니다. 아, 우리 아들인데 한 마리를 먹이면 어떨까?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튼튼하게 자라야 되는데 큰 저 독사 저놈을 갖다가 한 마리 먹였으면은 우리 아들이 잔병 치료도 안 하고 잘 클 건데 생각이 나가지고 밤에 뱀들을 갖다가 담아놨던 통으로 갑니다. 그 큰 뱀을 갖다가 끄집어내지요. 솥에다 엮고 불을 지펴가 탕을 만듭니다. 탕을 만들어서 아침에 아들인데 보약으로 먹이지요. 아들아, 아빠가 보약을 해왔다. 이걸 먹으면은 아주 튼튼하게 잔병 치료도 안 하고 아주 잘 자란다. 먹으라. 아침을 먹으면서 애인데 먹였습니다. 근데 이 아들이 먹으면서 맛이 이상한가 아주 표정이 안 좋았습니다. 물끄러미 쳐다보면서 다 먹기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몇 번이고 나눠 마시면서 결국은 아버지가 해준 그 탕을 아들은 다 먹었습니다. 날이 지나고 며칠이 지났습니다. 그날도 처사는 직업에 충실하기 위해서 온 산을 뒤지면서 그것을 잡으러 다니죠. 어느 정도 수확을 하고 집에 내려왔습니다. 뱀을 연두는 그 통에다가 다 엮고 저녁에 잠자리에 들었지요. 밤새 아들인데서 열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이상하다 싶어서 애를 갖다가 안아보니 몸이 불덩이였습니다. 머리도 열이 나고 어디 가서 치료할 그런 그것도 안 되죠. 병원 가기도 멀고 밤이 돼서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었습니다. 참을 수밖에 없었지요. 그리고 깊은 밤에 아들이 신음소리를 냅니다. 아파, 아파, 너무 아파, 자꾸 아프다는 소리를 내거든요. 그러자 아버지는 어디가 그리 아프냐, 아프냐고 이제 만질라 해도 대답은 안 하고 그냥 아프다만 합니다. 아파, 아파, 너무 아파. 계속 아프다는 소리만 반복적으로 하다가 드디어 날이 밝게 됐습니다. 아버지가 걱정스러운 마음에서 애를 부둥키 안고 병원 데려가려고 이제 얼굴을 이래 봅니다. 깜짝 이제 놀라게 되죠. 아들 눈이 이상하게 변해가 있습니다. 꼭 뱀 눈으로 변해가 있었지요. 개섬철한 눈이 꼭 자기가 그 큰 뱀을 잡았던 그 뱀 눈하고 닮아 있습니다. 소름이 꽉 끼치지요. 그리고는 애가 아프다 소리를 하면서 혓바닥을 내는데 뱀의 혀가 나왔습니다. 혀를 날름거리면서 아프다고 신음소리를 내면서 아버지를 보는데 눈은 뱀눈이었습니다. 그러자 이 아버지는 병원에 데려가는 것을 포기하고 너무나 이제 겁이 났지요. 그 뱀을 탕을 끓일 때도 영 기분이 안 좋았는데 아들 보약으로 먹인다는 생각에 다른 뱀을 탕을 만들어서 아들한테 먹이지요. 그러다 보니까 뱀이 얼마나 자기를 갖다가 학대를 해서 솥에다 끓일 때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습니까? 뱀의 이 혼이 아들로 밤에 들어와 버렸어요.
아들이 뱀 혼에서 벗어나질 못하고 맨날 며칠을 갖다가 꿍꿍 앓으면서 아프다 소리만 냅니다. 아프다는 뜻이 뱀의 그 죽을 때 그 아픈 고통이었지요. 이 고통이 아들 입으로 통해서 아프다는 말이 계속 나왔지요. 그리고는 아버지가 묻습니다. 얘야, 어디가 아프냐? 물었더만은 애기가 대답을 합니다. 아빠, 밤에 뱀이 나를 물었어. 뱀이 나를 물어서 너무 아파. 아들은 너무 아프다는 말만 되풀이하면서 두 손으로 머리를 감싸쥐었습니다. 그리고는 아버지를 쳐다봅니다. 눈은 뱀 눈으로 변해가 있었고 혀는 날름거리면서 입속을 드나거렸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의 얼굴을 보고 그 뱀의 형상을 떠올랐습니다. 아, 내가 죽을 죄를 지었구나. 그 뱀을 갖다가 그냥 살려줘야 되는 걸 내가 끝까지 쫓아가서 잡아서 우리 아들인데 먹였으니 이 과보를 내가 받는구나. 아들도 아프다 소리를 내면서 며칠을 넘기지도 못하고 죽고 말았죠. 그리고 이 처사도 실성을 하고 맙니다. 이렇듯이 살아있는 생명을 끊을 때 그 생명은 큰 고통을 겪습니다. 아무리 적은 미물이라도 생명은 똑같은 겁니다. 사람을 살생을 하다 보면은 반드시 그 과보는 받게 되죠. 저는 그것을 분명히 압니다. 우리 불자님들 될 수 있으면은 살생은 금하셔야 됩니다. 반대로 방생을 하셔야 됩니다. 죽어가는 생명을 살릴 그런 우리 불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오늘은 살생에 대한 업에 대한 과보를 갖다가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모두 기도 열심히 하십시오. 마치겠습니다.